누구도 경험하지 못한 미지의 세계를 찾아 나서는 사람들. 그 원동력은 무엇일까? 어릴 땐 세상 모든 게 궁금하지만 나이를 먹고 세상과 타협하면서 살다 보면 호기심은 사라져간다. 하지만 누군가는 진실을 찾는 탐험을 멈추지 않는다. 그런 개척 정신이 바로 인류의 미래를 이끌어온 것이다.
아무도 안 간대. 지금 저 산을 넘겠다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야.
사라진 도시는 저기 있어요.
저길 오르는 건 미친 짓이야.
그래도 갈 거예요.
알아.
조나는 여기 있어요.
누구 맘대로. 조금만 더. 이 경치 좀 봐, 라라. 손잡아.
고마워요. 저길 봐요.
오, 굉장해. 하지만 봉우리에서 눈이 떨어지는 건 안 좋은데.
산길을 따라서 올라가 봐요. 정상에 가면 협곡 너머가 잘 보이겠죠.
좋아. 숨 좀 돌리자. 바람이 장난 아닌데.
그래도 계속 가야 돼요.
라라, 혹시 아무것도 못 찾아도 아버지에게 넌 자랑스러운 딸일 거야.
알아요. 하지만 느낌이 좋아요. 이런 젠장.
괜찮아?
살짝 헛디뎠어요. 괜찮아요. 하, 하마터면.
라라! 괜찮은 거야?
조나! 여기에요!
내가 내려가서 도와줄게!
아니요! 너무 위험해요! 내가 올라갈게요!
할 수 있겠어?
그냥 있어요! 건너뛸게요.
어, 그래, 내 손 잡아! 잡았다! 세상에 라라, 심장 떨어지는 줄 알았어. 다친 데 어디 없어?
네. 가요.
여길 지나가야겠는데. <laughs> 괜찮은데? 날씨가 나빠지면 여기에 숨자. 정말 사라진 도시를 찾을 수 있을까?
어쨌든 어떤 가이드가 여기 산에서 유적을 본 적이 있다고 했잖아요.
하긴 사라진 도시를 숨기려고 마음먹었다면 나라도 이런 외딴 곳에 숨겼겠지.
트리니티가 먼저 찾으면 안 되는데.
폭풍이 이제 올 거야. 길어야 한두 시간 정도?
충분해요. 정상에 거의 다 왔으니까.
이제 어떡하지?
다 온 거예요, 조나. 확실해요. 여기만 지나면 될 거예요.
알았어. 올라가 보자고. 튼튼한 것 같긴 한데 벽이 붙어서 가.
알았어요. 여기부터는 기어 올라가야겠어요.
조심해. 얼음이 떨어질지도 몰라.
자, 준비됐어요?
물론이지. 아, 얼음이 자꾸 떨어지는데.
천천히 조심해요. 나랑 같이 가요.
조심해!
젠장!
아찔해네.
어, 이런. 안 돼, 안 돼. 조나, 버텨요!
진짜 여기서 버틸게. 건널 수 있겠어?
할 수 있어요!
환장하게들. 난 도저히 못 뛰겠어.
거기 있어요! 위에서 줄을 걸어줄게요!
알았어. 그럼 기다릴게. 힘내, 라라. 조금만 더.
조나, 해냈어요! 유적이 보여요. 어, 이런.
라라! 잡았어. 아, 잡았어. 잡았다고! 라라! 괜찮아?
네.
네. 내가 끌어올려줄게. 아, 아!
저기! 저쪽이요! 빨리! 저쪽으로 흔들어줘요!
알았어. 가자. 서둘러, 라라. 안 돼, 안 돼! 라라! 안 되겠어! 완전히 미끄러져! 올라가! 라라! 맙소사! 빨리 서둘러!
돌아가요, 조나! 어서 피해요!
인생에서 가장 잔인한 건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너무 짧다는 거다. 우리는 늙고 병들고 죽는다. 그 뒤에 무엇을 남기는가? 뼈, 먼지, 영혼이란 무엇인가? 우리의 육체가 사라져도 지속될까? 난 그렇다고 믿는다. 수많은 설화의 중심에는 진실이 숨어있지. 과학으로는 도저히 설명할 수 없는 심오한 진실. 바로 영생의 비밀을 풀 열쇠다. 그 비밀을 풀 열쇠를 찾은 것 같다. 하지만 그걸 찾는 사람들이 또 있었다. 그들은 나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한다. 그 이름은 바로 트리니티. 오래된 종교 집단이며 인류의 미래를 쥐고 흔들려는 과격한 놈들이다. 신중하게 행동해야 한다. 가족을 생각해서라도 라라나 아나에게 무슨 일이라도 생긴다면 내 자신을 용서하지 못할 거다.
야!
나야!
아나! 엄마 맙소사. 아, 죄송해요. 여긴 웬일이세요?
한심한 기자들이 또 널 괴롭히더구나. 네가 걱정돼서 왔어.
거짓말쟁이들. 따라온 사람 없죠?
따라오다니? 누가 말이야? 대체 왜 그러니?
그 무덤을 찾은 것 같아요.
아니, 너 이걸 다...
선지자에 대한 얘기는 진짜였어요. 아빠가 맞았어요.
라라, 네 아빠는 이상했어.
아니요. 불멸의 영혼을 증명하는 위대한 발견을 해내기 직전이었던 거예요.
나도 결혼까지 생각할 만큼 네 아빠를 사랑했지만 리차드는 정상이 아니었어. 너까지 그렇게 되는 건 보고 싶지 않구나.
아빠가 맞았다니까요? 그 무덤은 진짜로 있어요. 시리아로 가야겠어요.
시리아? 라라, 진정해. 이건 미친 짓이야. 그냥 집으로 가서 평범하게 살아.
평범하게 살기엔 늦었어요.
그런 집착이 네 아빠를 망친 거야.
그때는 몰랐지만 이젠 알겠어요. 아빠가 왜 그랬는지. 세상엔 아직 우리가 모르는 일도 있어요.
그냥 동화 속 얘기야. 말도 안 돼. 현실은 다르다고. 너까지 대체 왜 이러니?
아니요, 이걸로 확실해졌어요. 선지자의 무덤을 꼭 찾아낼 거예요.
저기 잘 모를까봐 알려주는 건데 이 앞은 전쟁터라고.
다 왔어요. 골짜기 근처에 오아시스가 있어요.
헛수고하는 거야. 가봤자 아무것도 없다니까.
그냥 계속 가요.
돈만 준다면야.
뭔가 이상해.
저건 그냥 순찰하는 거야.
누구한테 말한 거예요?
돈을 더 주더라고.
뭐라고?
아니 뭐야 이건. 씨, 쏜다는 얘기는 없었는데.
일단 도망가요!
이런 젠장.
맙소사.
진짜 환장하겠네.
포기하면 안 돼. 여기 있을 거야. 아빠 연구 기록 중에 여기 관련된 게 있었어.
선지자의 무덤은 사라진 도시 중 하나의 계곡에 숨겨져 있다고 전해진다. 전설에 따르면 선지자는 오아시스에 잠들어 있다고 한다.
뭔가 있어. 진짜 찾은 건가? 이럴 수가. 일종의 표식이야. 전체를 해석할 수는 없지만 이 단어는 선지자. 그래, 여기야. 아빠가 맞았어.